힘 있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다. 그래서 약한 자는 용서하지 못한다. 용서는 강한 자에게 부여된 특성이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또 C.S. 루이스라는 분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용서할 수 없는 사람들을 용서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용서할 수 없는 부분을 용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용서할 수 있는 그런 강한 자들이다. 그래서 용서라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할 수 있는 어떤 면에서는 능력이다, 힘이다. 또 용서는 우리의 삶을 정말 아름답게 살게 할 수 있는 그런 참된 축복이다. 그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리스도인들은 용서를 할 수 있는가? 이런 용서할 수 있는 이런 힘을, 능력을 가질 수 있는가? 우리는 지난주에 용서에 대한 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중에 용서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6장 12절에 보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그런데 이 원래 말을 살펴보면 이 죄라는 말 대신에 빚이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래대로 해석을 하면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빚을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더 옳습니다. 영어 번역은 다 저렇게 빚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죄라는 게 뭐냐? 빚이다. 그래서 이 표현을 누가복음에서는 똑같은 말씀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그래서 이 앞에 있는 죄는 빚이라는 표현을 사용했고 뒤에는 죄라는 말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빚이 곧 죄다. 용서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빚을 사해 주는 것, 빚을 탕감해 주는 것, 그렇게 성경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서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누가 나한테 빚진 겁니다. 어떤 빚을 졌을까요? 물질적인 빚도 질 수 있고, 또 심리적인, 그죠? 이런 빚도 질 수 있고, 관계적인 빚을 질 수도 있고, 영적인 빚을 질 수도 있는 것이죠. 나한테 어떤 손실을 가지게 한 겁니다. 나한테 상해를 입힌 것이죠. 나한테 상처를 준 겁니다. 그것을 괜찮다. 그래, 네가 나한테 물질적인 손을 했지만 괜찮다. 내 마음에 상처를 줬지만 괜찮다. 내가 어떤 관계에 있어서 너가 나한테 해를 끼쳤지만 괜찮다. 그게 용서다. 예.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이런 그 용서를 해줄 수 있을까요? 누가 탕감을 해줄 수 있습니까? 그거는 넉넉한 사람입니다. 내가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있는, 그래서 풍성한 사람들이 사실은 이런 용서를 해줄 수 있는 것이지요. 내가 넉넉한 거, 정서적으로 또 심리적으로 그렇게 넉넉한 사람들이 누가 나한테 좀 상처를 줘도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이해가 되는 거죠. 그죠? 또 내가 재정적인 넉넉함, 이건 뭐 돈이 꼭 많은 건 아니지요. 그런 넉넉함이 있으면 누가 나한테 조금 손해를 끼쳐도, 내 이기적인 그런 어떤 손해를 끼쳐도 그래, 그럴 수도 있지, 그리고 이렇게 넉넉해지는 것이죠. 그렇게 넉넉한, 풍성한 이런 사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진정 힘이 있는 사람이죠. 능력이 있는 사람이다. 그래 할 수 있죠. 자, 그리스도인들은 그럼 왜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가? 어떻게 우리는 이걸 할 수 있는가? 그럼 마태복음 18장 21절에 보면 베드로가 이렇게 묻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가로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리까? 7번까지 하오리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알다시피 그냥 뭐 숫자로 뭐 700, 490, 77, 49, 490번을 하라 이런 거는 아니다. 우리가 다 생각을 할 겁니다. 그죠? 그런데 이 말을 유대인들, 여러분 마태복음은 우리가 알다시피 유대인들에게 쓰여진 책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을 했을까? 왜 하필이면 7번씩 70번, 그래서 490번이라는 이 말을 굳이 예수님께서 사용하셨을까 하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근데 이 모세의 오경을 잘 알고 있었던 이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들으면서 구약의 한 부분이 떠올랐을 거예요. 그게 어디냐면 창세기 4장 23절입니다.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이 아내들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이 라멕이라는 아주 나쁜 놈입니다. 그죠? 자기가 상처를 받는 사람을 죽이고, 아, 내가 상했다고 사람을 죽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가인을 위해서는 벌이 7배일진데 라멕을 위해서는 벌이 77배이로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느냐면 누가 나한테 해를 끼치면 나는 반드시 몇백 배의 보복을 할 것이다. 그렇게 지금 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나한테 해를 끼치면, 그렇죠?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을 떠난 세상 사람들, 세상 나라 사람들의 삶의 모습들입니다.
예. 그런데 이 사람들과 다른 이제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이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 얘기를 지금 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 그래서 유대인들인 이 마태복음을 듣는 첫 독자들은 이 7번의 70배 이 얘기를 듣는 순간 라멕을 생각했을 것이고 라멕의 복수를 생각했을 것이고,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복수가 아니라 용서구나 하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마태복음 18장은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천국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도대체 어떤 나라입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린 소자를 보이시면서 이런 어린 소자와 같아야 된다. 이런 어린 소자도 참으로 소중한 나라, 귀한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다. 그리고 어떻든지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그 백성의 바운더리 안에 그 속에서 잘 이렇게 자라가도록 하는 것이 바로 함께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누려가는 것이, 작은 소자라도 누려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묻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한테 잘못을 한 사람들이 있는데 몇 번까지 용서를 해줘야 됩니까? 그러니까 주님께서 70번에 7번에 70번이라도 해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특징, 그게 뭐냐? 무한히 용서하려고 애쓰는 자들. 그게 바로 세상 나라 사람들과는 다른, 세상의 법과는 다른 하나님 나라 천국 백성들의 특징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또 어떤 말씀이냐면 우리가 잘 아는 100데나리온 빚진 자와 10,000달란트 빚진 자의 이야기예요. 예. 18장 23절에 보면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과 결산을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10,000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그러니까 10,000달란트, 지금으로 하면 뭐 수십억, 그렇게 엄청난 그런 돈이라고 그럽니다. 그 돈을 왕이 종이 불쌍하다고 탕감을 해준 겁니다. 그래, 뭐 네가 돈을 갚을 능력이 안 되니 내가 탕감해 주겠다. 그랬더니 이 종이 나가면서 자기한테 100데나리온, 100일치 품삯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지금 물어보면 이 달란트하고 비교해 보면 사실은 뭐 몇백만 원이 안 되는 그런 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빚을 갚지 않는다고 감옥에 집어넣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주인이 이 종을 잡아서 다시 감옥에 넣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8장의 결론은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너희들이 누구냐? 너희들이 누구냐? 이런 엄청난 용서를, 엄청난 양을 탕감받은 존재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엄청난 용서를 받은, 용서받을 수 없는 그것을 용서받았다는 그런 영적 감각이 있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반드시 용서할 수밖에 없다. 이게 마태복음 18장의 결론인 거죠. 다른 식으로 얘기하면 용서하지 않는다 하는 말은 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엄청난 용서를 모르는 자들이다. 그러니까 그 사람은 감옥에 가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가지고 그죠? 엄청난 희생을 감당하시면서 우리의 빚을 다 탕감해 주셨어요. 우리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시고 귀하게 여기셨어요. 그래서 먼저 우리는 항상 무엇을 먼저 해야 되느냐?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로 하나님이 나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셨다. 그러면 하나님이 왜 나를 용서해 주셨을까요? 나를 소중히 여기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지 하나님께서 우리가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당신의 아들을 희생할 것까지 그렇게 우리를 소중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신 거예요. 그게 우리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먼저 진정으로 용서해야 돼요. 우리까지 살아왔던 수많은 시간들 속에 우리의 수많은 죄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용서해 주셨어요. 근데 우리는 우리 자신을 용서 못하고 그 죄책감에 어떤 때는 그 죄에 매여서 그냥 고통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 계셔요. 여러분, 먼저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용서받은 존재로 내가 먼저 내 자신을 용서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셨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 용서받은 자유인이다. 그래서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용서에 대한 확신이 있게 되면 내가 얼마나 소중하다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런 용서해 주신 그런 소중한 존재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 너도 너를 소중하게 여기죠. 그죠? 예. 여러분, 너를 소중하게 여기기 때문에 우리가 용서를 하는 거예요. 예. 내가 재물보다 너가 더 소중하다. 내 자존심보다 너가 더 소중하다. 어떤 면에서 내가 받은 상처보다 너가 더 소중하다. 그래서 너가 더 소중하기 때문에, 나에게 너가 더 이 모든 것들보다도 소중하기 때문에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관계를 깨트리지 않고 지속적으로 너와 나의 관계를 이어가는 것입니다. 용서죠. 그죠? 용서. 예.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잖아요. 왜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시는데 내가 어떤 잘못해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와 내가 그렇게 갈라진, 단절된, 분리된 이런 관계로 존재하고 싶지 않다. 네가 어떠한 잘못을 해도 그것보다도 내가 너를 더 소중하게 여긴다. 그게 용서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용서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알기 때문에 기꺼이 용서를 선택하는 것이죠. 내가 소중하듯이 너도 소중하다. 내 삶에 있어서. 용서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용서는 대가를 치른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실 때 당신의 아들을 내어주신 그런 대가를 치른 것처럼 우리가 누구를 용서할 때는 대가를 치릅니다. 여러분. 대표적인 성경의 이야기가 바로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지요. 둘째가 아버지 재산을 가지고 가서 다 탕진하고 그리고 돌아왔습니다. 그랬을 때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의 모든 그런 이전에 이런 상태를 회복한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관계를 회복하면서 아버지가 치른 대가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첫 번째, 무엇보다도 아버지의 자존심, 자기 무시의 대가를 치렀습니다. 당시의 문화는 아버지가 돌아가셔야 재산을 유산받을 수 있었습니다. 내 재산을 주십시오. 그거는 당신이 빨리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당신은 나한테 더 이상 필요한 존재가 아닙니다. 이런 걸 그냥 공고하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아버지를 완전히 무시한 거죠. 예. 아버지의 자존심을 완전히 무너뜨린 겁니다. 그런데 그 아들을 그냥 받아줍니다. 재산의 손실도 엄청났습니다. 둘째 아들이니까 그 가서 탕진했던 재산의 양은 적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 모든 재산을 다 탕진하고 돌아왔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주변 사람들의 비난도 받았습니다. 그 당시 문화는 그렇게 탕진하고 돌아온 아들이 있으면 종을 삼는 겁니다. 그리고 고생을 시키는 겁니다. 아, 저런 사람을 용서하면은 버릇이 더 나빠진다. 그런데 아버지는 그 비난도 감수합니다. 특별히 큰아들이 뭐라고 그럽니까? 아버지를 향해서 당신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그런 비난까지도 감수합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을까요? 자신의 무시, 재산을 낭비하고 손가락질을 당하게 하고 그런 모든 대가를 어떻게 이 아버지는 감당할 수 있었을까요?
베드로는 4장 8절에 이렇게 말하지요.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사랑하는 거지요. 그죠? 여러분, 사랑이 뭡니까? 사랑은 너가 제일 소중하다는 겁니까? 너가 나한테 정말 귀중하다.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나는 너를 포기할 수 없다. 너와 나의 관계를 포기할 수 없다. 그게 사랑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 아버지의 사랑은 자기가 잃었던 그 물질보다도, 자기가 당했던 그 수모보다도, 자기의 그런 자존심보다도 아들을 훨씬 더 사랑했기 때문에 그 모든 비난과 손실을 감당하고 이 아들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기심, 또 우리의 자존심, 우리의 물질적인 것, 여러 가지 이런 것보다 사랑이 더 크면 우리가 용서가 되는 것이죠. 예. 용서가 안 될 때, 우리가 우리 자신의 사랑의 크기를 돌아봐야 되는 거죠. 내가 용서가 잘 안 된다. 그러면 내가 내 사랑의 크기가 이만큼밖에 안 되는구나. 돈 100만 원 때문에 용서가 안 된다. 그러면 나는 100만 원어치 사랑도 없구나. 예. 용서가 사랑의 크기다. 예. 그래서 이 용서가 사랑의 크기인 동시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자기에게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묻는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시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용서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용서를 하면, 그러면 그것이 무슨 증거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용서했구나 라는 것을 내가 확인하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용서를 확인해 갈 수 있느냐? 내가 용서하면. 내가 도대체 저 사람 용서할 이유가 없는데, 내가 저 사람 때문에 손해를 볼 이유가 없는데, 내가 저 사람 때문에 도대체 내 자존심이 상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용서해야 되겠다. 누구의 마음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인 것이죠. 하나님 백성다운 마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런 백성다운 넉넉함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런 참다운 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참다운 능력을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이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용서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용서는 무엇보다도 우리 자신을 위해서 정말 필요한 것입니다. 예. 자존심이 약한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용서하면 자기 자존심이 상한다고 생각을 하죠. 아니, 너가 잘못했는데 그 사람이 잘못했다고 그래야지 내가 무슨 자존심 상하게 무슨 내가 잘못했다고 그래. 아닙니다, 여러분. 용서를 하는 사람이 정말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죠. 그렇죠? 예. 우리가 성경 공부 제자반에서 잊혀진 제자도라는 달라스 윌라드의 책을 함께 읽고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천국 열쇠에 대해서 이런 새로운 시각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천국 열쇠가 주어졌다. 우리에게 이 열쇠에 대한 많은 논쟁이 있었다. 천국 열쇠가 뭐냐? 뭐 캐토릭에서 이야기하는 것과 또 우리 교회에서 이야기하는 것 여러 가지 논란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분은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열쇠가 있다는 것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천국에의 접근을 통제하는 문제가 아니다. 열쇠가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도록 하자는 그것의 목적이 아니다는 겁니다. 열쇠의 기본 의미는 접근을 통제하는 권한이 아니라 즐거이 드나드는 것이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천국 열쇠가 주어졌다 하는 것은 그 열쇠를 가지고 다른 사람이 들어가도록 그렇게 하라, 그것보다는 우리가 천국을 드나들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 천국을 드나들면서 하늘의 그 보화를 누릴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 그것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천국문을 열고 들어가서 하늘의 아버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면 여러분, 그분을 통해서 뭘 가져오고 싶습니까? 여러분들이 천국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그 천국에 있는 거예요. 뭘 갖고 오고 싶습니까? 예, 하나님의 사랑이겠죠. 그죠? 예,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평화, 하나님의 안식, 하나님의 기쁨. 우리가 그걸 들고 오는 거예요. 천국문을 열어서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를 그렇게 죽도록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 그분의 사랑을 내가 안고 오는 거지. 그분의 참다운 기쁨을 내가 누리며 그것을 안고 오는 것이지요. 그분의 참다운 은혜를 내가 맛보고 이 땅으로 오는 것이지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용서하는 거죠. 사랑하는 거죠. 은혜를 전달하는 거죠. 그게 우리의 삶입니다. 그죠? 예. 하나님의 사랑으로 천국의 맛을 보면서 그 천국에 드나들면서 그 하늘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사랑의 그 은혜를, 그 기쁨을 맛보면서 그것을 내가 누리고 그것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과 더불어 나누며 용서하면서 화목한 그 존재, 그게 우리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가 깨어진 모든 관계가 회복이 되는 겁니다.
더 이상 빚진 자로, 또 빚진 빚을 갚으라고 하는 그런 채무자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한테 빚졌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불편하잖아요, 그죠? 예, 저 사람한테 내가 빚졌는데, 아, 저거 나한테 빚졌는데 왜 안 갚아? 아, 그러고 서로가 불편한 겁니다, 여러분. 예, 그죠? 이게 사단의 계략인 것이죠. 우리가 끊임없이 서로 불편하게 하는 겁니다. 저게 내한테 어떤 짓을 했는데, 저거 나한테 뭘 해줬는데, 내가 니한테 뭐 해줬는데, 아, 이러면서 우리는 서로 그냥 주고받은 것을 계속 생각하면서, 너 왜 나한테 빚진 데서 빚을 안 갚아? 난 저 사람한테 빚을 졌는데. 죄라는 겁니다. 죄. 예. 그러면서 우리가 끊임없이 서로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원망하고, 아, 그러면서 계속 관계가 삐그덕거리는 거죠. 예. 그러면서 너와 내가 갈라지니 내가 하나님과 갈라지는 거죠. 그 하늘의 아버지의 맛을, 그 하늘 천국의 맛을 못 누리는 거죠. 참 불쌍한 삶을 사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그게 사단의 방법이죠. 사단의 계략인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손양원 목사님의 이야기를 우리가 알죠, 그죠? 손양원 목사님이 일제 때 신사참배를 반대하다가 감옥에 갇혔어요. 예. 그러다가 이제 해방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나환자 목회를 힘쓰잖아요, 그죠? 목사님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수 순천 반란 사건 때 이 공산주의자들한테 총 맞아 죽습니다. 이 아들을 죽인 사람이 안재선이라는 사람입니다. 아, 목사님 이 사실을 알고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구명운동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그 따님 되시는 손동이라는 분이 아버지한테 절대로 안 된다. 내가 용서할 수 없다. 이 사람을 특별히 우리 가족으로 데려오는 건 난 도대체 용납이 안 된다. 반대를 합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동이야, 내 말을 잘 들어봐라. 내가 무엇 때문에 5년 동안이나 신사참배를 반대하면서 감옥에 있었느냐? 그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기 위함이 아니었냐? 1, 2 계명이 하나님 명령인데 원수를 사랑하는 말씀도 똑같은 하나님의 명령인데 내가 어떻게 지키지 않을 수 있겠느냐? 아, 그리고 그 안재선 씨를 자기의 양아들로 삼습니다. 하지만 목사님은 그 무렵 이렇게 그 당시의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두 아들이 앉았던 그 밥상에 아들들을 죽인 원수를 앉히고 아침밥을 먹을 때 밥알이 아니라 모래알을 씹는 듯 했다. 여러분, 밥을 먹는데 그 앞에 사랑하는 그 두 아들을 죽인 그 원수를 앞에 놓고 밥이 넘어갔겠습니까? 고통스럽겠죠. 예.
아주 솔직한 마음이죠. 여러분, 용서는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용서의 사람이 하루아침에 내가 되는 것이 아니죠. 손 목사님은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이런 치열한 싸움을 했습니다. 다행히 그 안재선 씨 아들은 목회자가 되었고, 그래서 그런 모든 것들이 다 회복이 되었습니다. 아마 그런 온전한 그런 용서의 과정을 겪는 시간들은 아마 치열했고 힘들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과연 이 손 목사님이 이 사람을 용서하지 않고 그냥 미워하면서 평생 지냈다면 행복했을까요? 그 쓴뿌리를 갖고 그래 네 우리 아들 죽인 놈, 그래 사형장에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도록 그냥 놔뒀다면, 그럼 과연 이분이 평생 행복했을까요? 또 손영환 목사님이 과연 그 모래를 씹는 듯한 그 순간에 어떻게 했을까요? 저는 아마 천국의 열쇠를 열어 하늘 보좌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나가지 않았을까요? 그 아버지께 나가 자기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그 아버지께 나가 그 아버지의 용서를 다시 한번 구하고, 또 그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을 자신이 경험하고 누리고, 그리고 예수의 마음으로 예수의 사랑을 들고 다시 이 땅으로 내려와 그 원수를 용서하고 사랑하려고 애쓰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누굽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늘의 천국의 열쇠를 들고 하늘 보좌에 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존재들이 우리인 것이지. 용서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용서해야 우리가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할 수 있고, 용서해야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누릴 수가 있고, 그래야 우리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지고, 그래야 우리가 하늘 아버지와의 관계가 더 풍성해지고, 그래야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온전한 기쁨의 삶, 진정한 복된 삶을 누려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용서를 기억하시고 이 용서로 천국의 문을 열고 그 하늘 아버지의 그 용서를 누려가는, 사랑의 그 아버지의 용서를 풍성하게 맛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